스퀴시 베어 고양이 발 감압 장난감. 피젯 베어 장난감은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템이에요. 작고 귀여운 디자인 덕분에 어린이들이 손쉽게 잡고 놀 수 있답니다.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 squishy 느낌이 너무나 만족스러워요. 아기들이 가지고 놀기에도 안전한 화학 성분이 없어서 더욱 안심이 됩니다. 생일 선물로도 완벽하겠네요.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싶어요. 이 귀여운 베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. 이 귀여운 고양이 발짜기 장난감은 정말 매력적이에요. 디자인이 사랑스러워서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네요. 느린 리바운드 감압 기능 덕분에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어린 아이들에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마음이 놓여요. 다양한 나이에 적합한 이 제품은 감각 놀이에도 제격이에요. 아이들이 집중하면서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아이템입니다. 이 장난감으로 행복한 시간을 보내보세요.